다저스의 희망 김혜성, 또 한 번 빛났다. 공격에서 막힌 다저스에게 희망의 빛이 되어주는 선수가 바로 김혜성입니다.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강력한 구 번 타자가 다저스에 등장했다는 놀라운 소식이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혜성은 오늘 경기에서 환상적인 삼 루타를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김혜성은 수비에서도 팀을 위험에서 구해냈고 현장 해설진들은 감탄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김혜성의 삼 루타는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그가 저런 공을 저런 방향으로 타격할 수 있는 것은 그만의 특별한 재능 때문이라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도 정말 경이로울 따름입니다. 김혜성의 재능을 지켜볼수록 감탄이 절로 나온다며 극찬이 이어지고 있어 수많은 팬들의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엘에이 다저스는 구 일 미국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 부시 스타디움에서 진행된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와의 원정 삼 연전 마지막 경기를 치렀습니다. 다저스는 전 경기에서 카디널스에게 일에서 이로 져서 이번 시리즈 삼 연전에서 이 연패를 당한 상황이었고 마지막 삼 차전마저 패배한다면 시리즈 전패라는 굴욕을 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초래한 주범은 바로 다저스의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라는 것이 현지 다저스 팬들의 일치된 의견입니다. 그럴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현재 다저스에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며 무려 사 할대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는 김혜성을 상대팀 좌완 투수가 등판했다는 이유만으로 벤치에 앉혀두는 것이 문제입니다. 최근 타선에서 심각한 침묵을 겪고 있는 다저스의 현 상황을 고려할 때 팬들은 이런 선수 운용을 전혀 납득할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김혜성은 최근 삼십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사일일, 최근 십오 경기로 범위를 좁히면 영 점 사팔영으로 거의 월에 근접한 미친 타율을 보여주고 있으며 더욱 좁혀서 최근 칠 경기만 봐도 영 점 사삼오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김혜성은 이전 경기에서도 멀티히트와 놀라운 타격을 선보이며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했지만 다저스의 후속 타자들이 적시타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심각한 타격 부진으로 인해 김혜성이 홈으로 돌아오지 못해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했고 결국 일에서 이 패배를 당하면서 팬들의 불만이 점점 커지는 상황입니다. 김혜성의 엄청난 활약과 팬들의 불만이 폭발 직전까지 가자 로버츠 감독은 사할 타자 김혜성을 오늘 경기에서도 이틀 연속 선발 출전시켜 구 번 타자 중견수로 내보냈습니다. 오늘 카디널스의 선발 투수는 마이클 맥그리비로 한 경기에 출전해 일 승 평균 자책점 영 점 영영을 기록한 유망한 신인 선수입니다. 주로 싱커를 구사하지만 좌타자를 상대로는 커터로 승부할 것이라고 현장 해설진이 예측했습니다. 일 차 타석 결정적인 삼 루타, 이 회 초 원아웃 일, 삼 루 득점 기회에서 다저스 역사상 최강의 구 번 타자 김혜성이 첫 번째 타석에 입장했습니다.
맥그리비는 초구를 구십이 마일 싱커로 스트라이크존 상단에 걸치게 던졌고 김혜성이 스윙했지만 파울팁이 되어 포수 글러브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이 구째는 팔십구 마일 커터를 스트라이크존 위쪽으로 던져 김혜성의 헛스윙을 유도하려 했지만 김혜성은 너무 벗어난 공에 배트를 돌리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맥그리비는 김혜성 몸쪽으로 파고드는 팔십구 마일 커터를 던졌고 김혜성이 이를 완벽한 스윙으로 받아쳐 우익수 앞으로 깊숙이 떨어지는 외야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김혜성의 삼 루타로 삼 루 주자는 당연히 홈으로 들어왔고 일 루 주자였던 에드먼까지 홈으로 달려들어와 이 점을 선취했으며 김혜성은 삼 루까지 진루하며 또 다른 득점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장면을 본 수많은 다저스 팬들은 이렇게 잘하는데도 김혜성을 벤치에 앉힐 거냐며 박수갈채를 보내면서 구 번 타자 타율이 자그마치 사 할이다. 이번 안타로 영 점 사일일이 되었는데 내보내기만 하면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느냐? 지금 폼으로 볼 때 오타니보다 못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현장 해설진 역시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절대 간단한 스윙이 아니다. 라고 말하며 맥그리비가 몸쪽으로 붙인 것도 부족해서 몸쪽으로 공 하나 정도 더 빼냈는데 저런 공은 좌타자가 스윙하면 파울이 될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다. 그런데 저걸 당겨쳐서 인플레이 타구를 만든다는 것은 공을 배트 중심에 맞추는 능력이 정말 뛰어나다는 것이다. 사 할 때는 언젠가 무너지겠지만 현재 백육십이 경기 중에 육십여 경기를 소화한 상황에서 들쭉날쭉한 출전에도 불구하고 저 타격감을 유지한다는 것은 저 선수의 재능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할 수 없을 정도라는 증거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후속 타자들의 안타 실패로 김혜성은 홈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아쉬움을 김혜성은 삼 회 말 다저스 수비 상황에서 놀라운 활약을 펼쳐 또 한 번 팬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다저스 선발 커쇼의 낮은 공을 상대 타자 메이슨 윈이 받아치며 삼 루타성 대형 타구를 만들어내자 김혜성이 이를 끝까지 추격하며 백핸드로 캐치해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현장 해설진은 중견수로 포지션을 바꾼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다가 태양을 마주보고 수비를 하는 상황이며 게다가 이를 추격하며 백핸드로 잡는다는 것은 보기보다 굉장히 어려운 수비라고 말하며 만약 빠졌다면 상대 타자의 발이 빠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삼 루타였을 것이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차 타석 아쉬운 삼진. 김혜성은 사 회 말 이 루 주자 원아웃 득점 기회에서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맥그리비는 초구를 구십삼 마일 포심 패스트볼로 스트라이크존 하단에 정확히 던졌고 김혜성이 일단 지켜보며 원 스트라이크가 되었습니다. 맥그리비는 원 스트라이크 제로볼이라는 유리한 볼카운트에서 연속으로 유혹구를 두 개 던진 후 구십삼 마일 포심 패스트볼을 스트라이크존 위에 던졌는데 김혜성이 스윙에 투볼 투 스트라이크가 되었습니다.
맥그리비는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치는 포심 패스트볼에 김혜성이 스윙하자 다시 그쪽으로 구십이 마일 포심 패스트볼을 던졌고 김혜성이 스윙하며 아쉽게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현장 해설진은 이 루 주자 상황이면 적극적으로 타격을 해야 할 상황이라고 말하며 비슷하게 들어오면 쳐야 한다. 김혜성이 득점 찬스에서 저렇게 삼진을 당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이번에는 운이 따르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김혜성의 이 타점 적시타 덕분에 사에서 이로 앞서가던 칠 회 초 김혜성의 타석 차례가 되자 카디널스는 좌타자 김혜성을 상대하기 위해 좌완 존 킹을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이를 본 다저스의 로버츠 감독은 김혜성을 빼고 우타자 키케 에르난데스를 타석에 올리는 믿을 수 없는 선수 기용을 해버려 팬들을 황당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장 해설진 역시 로버츠가 원래 이해할 수 없는 선수 기용으로 유명한 감독이긴 하지만 이건 정말 팬들을 분노하게 하는 결정이라고 말하며 실제로 데이터를 보더라도 좌완 투수에게 김혜성은 올 시즌 좌완 투수를 상대로 나선 모든 타석에서 안타를 쳐냈다. 지난 일 일 뉴욕 양키스전에서는 브랜든 헤드릭을 상대로 홈런을 쳐냈고 전날 세인트루이스전에서는 스티븐 마츠를 상대로 유격수 방향 내야 안타로 출궁했다. 왜 팬들이 로버츠를 머리가 나쁘다고 해서 돌버츠라고 비웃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할 것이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카디널스는 다저스를 그 이후 맹렬히 추격했지만 결국 김혜성의 타점을 잘 지켜내며 칠에서 삼으로 승리해 카디널스와의 원정 삼 연전을 간신히 일 승 이 패로 마감했습니다. 이 경기를 본 많은 야구 팬들은 김혜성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줘야 한다고 말하며 사할 타자를 두 타석만 쓰고 다시 벤치로 내린다는 게 말이 되느냐 고 지적해 또 다른 많은 팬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뜨거운 제작 열정을 더욱 활활 타오르게 합니다.